안녕하세요. 강남 YBM 원탑토익에서 LC 강의를 맡고 있는 에이프릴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토익 정기시험 기출문제집 4탄 1000 LC 우리 테스트 2에서 고난도 문제들 파트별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파트 1부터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파트 1에서는 제가 3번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3번 한번 사진을 보시고 제가 음원 들려드릴게요. 문제 한번 다시 풀어보도록 합니다. 들려드릴게요.
Number 3. Look at the picture marked number 3 in your test book. A,
Some utensils have been discarded in a bin.
B,
Some bottles are being emptied into a sink.
C,
A rolling chair has been placed next to a counter.
D.
Some drawers have been left open.
네, 이 문제 우리 사진 속에 사람이 없는데 일단 정답부터 한번 확인해 보면은 정답 우리 C번이었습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단어들 파트 1에서 좋아하는 단어들도 상당히 많았고 그 다음에 우리 동사도 상당히 중요했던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 문제가 고난도 문제다라고 준비를 했는데요. 여기 있는 표현들이 좀 생소한 것들이 있을 것 같아서 단어들 먼저 한번 보면요. utensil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utensil은 우리 그쵸, 도구라는 얘기인데 자, 여기에 have been discarded 이라는 표현도 있고 bin도 있습니다. 일단 우리 사물명사 중심으로 보면은 utensil이라는 거 도구들 그래요. 그 다음 bin 우리 쓰레기통, 통을 얘기하는 건데 여기 있는 단어들이 사진에서 확인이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bin 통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B번에서는 some bottles라고 얘기하면 이런 것도 우리 bottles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사진 속에 sink가 없어서 얘도 오답이었습니다. 그리고 D번에서는 some drawers라고 얘기하면 여기는 우리 서랍장을 얘기하는 건데 요거는 우리 사진 속에서 확인이 돼요. 그래서 지금 요 문제가 고난도 문제 들어갔던 거는 다양한 사물 표현들이 들려주었는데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사들도 좀 focusing을 해주셨어야 되는 부분인데 자, 우리 여기 A번부터 한번 다시 보면요. discard라는 단어가 우리 버리다라는 건데 have been discarded 이라고 얘기하면 얘는 주어의 상태를 묘사합니다. 그러면 도구들이 몇몇 개의 도구들이 지금 버려진 상태, 어디 안에? 통 안에 라고 했는데 아까 분명히 이 통 때문에 이 A번은 오답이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B번에서는 동사가 are being emptied 라고 나왔는데 are being pp꼴은요. 어떤 사람이 듣기에서 이 문장에서 사람 얘기가 없어도 어떤 사람이 지금 주어 some bottles 하면은 몇몇의 우리 병들을 지금 비우고 있는 동작을 묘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런 거 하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처럼 사진 속에 사람이 없으면 is being pp꼴, are being pp꼴은 그쵸, 어떤 사람이 하는 동작을 묘사하기 때문에 오답으로 소거해 주시면 되는 거고 여기서는 사실 이 동사 구문은 확실한 개념이 없었어도 사진 속에 싱크가 없어서 소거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 다음에 D번에선 다시 have been left open 이라고 얘기했는데 그러면은 우리 서랍장들이 남겨진 상태인데 어떻게 열린 상태로. 근데 그러기에는 지금 closed, 닫혀 있는 상태니까 open까지 확실하게 들어주셨으면 소거가 되어서 정답은 C번이었는데요. 자, 우리 의자라는 단어가 나와주었는데 rolling, roll이라면 굴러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퀴가 달린 의자를 얘기를 한 거였고 has been placed 하면은 놓여져 있는 상태이고요. Next to a counter. 자, 우리 카운터 꼭 계산대만 얘기하지 않고요. 이러한 우리 평평한 곳도 카운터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아, 여기 카운터 옆에 지금 바퀴 달린 의자가 놓여져 있다라는 표현으로 정답으로 주었던 문제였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우리 명사들과 동사들은 자주 정오답으로 시험 문제에서 출제되는 경향이 있으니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바로 이어서 파트 2를 가볼 건데요. 자, 파트 2 19번 문제인데 질문 들려드릴게요. ABC 한번 정답 찾아보도록 할게요. 들어봅시다.
Number 19.
Did you hire a new welding specialist?
A.
The part's back ordered.
B.
Yes, he starts tomorrow.
C.
No, it should be higher.
네, 이 문제는 일단 정답이 우리 B번이었는데요. 자, 이 문제에서 사실 정답, 질문과 정답 사실 쉬웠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C번까지 들으면 순간 C번도 되나? 라고 고민이 될 수 있었던 부분이 있어서 제가 이 문제를 골랐던 건데요. 자, did you hire? 라고 했으니까 얘는 일반 의문문이어서 고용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물어본 거고 그 다음에 이 뒤에 이러한 표현이 나와줬는데 뭐 welding이라고 얘기하면 용접 전문가, 새로운 용접 전문가를 우리 고용했는지 안 했는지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그래서 여기 이 발음이 좀 까다롭고 생소한 단어가 나와서 순간 질문이 뭐였더라 이렇게 놓치면 안 되는 부분이 있었고요. 정확하게는 did you hire, 고용했는지 안 했는지 했더니 고용했어 라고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he, 그 전문가는 우리 다음 주, 다음 주가 아니군요. 내일부터 시작합니다 라는 거가 해석상 답이 되는데 C번을 순간 들으면 고용 안 했어요. 우리 고용해야 돼요. 여기서는 당연히 눈으로 보면 완전 다른 단어인데 순간 고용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잘못 들었으면 이제 함정에 폭 빠지는 상황이 되는데요. 자, 우리 파트 2에서는요, 항상 문제 속에 있는 단어랑 보기에서 유사 발음으로 나오면은 소거 해주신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얘는 정확하게 고용 안 했어. It should be higher 하면 훨씬 더 높아야 된다라는 해석으로 오답이었습니다. 그리고 A번은 the part 하면은 부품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is back order 하면 주문이 밀려 있다라는 내용상 해석도 오답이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알아두실 거는 일반 의문문에 우리 yes나 no로 대답이 가능하구나라는 것도 봐두시면 되겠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 22번 문제 듣기 들려드릴게요. 문제 풀어보세요. 갑니다.
Number 22.
The battery for the water pump is going to be solar powered, right?
A.
We're still in the planning stages.
B.
$140 per year.
C.
Yes, I'd love a glass of water.
네, 이 문제는 우리 정답이 A번이었던 건데요. 자, 여기도 조금 길었는데 일단은 끝에 right 이라고 나갔어요. 그럼 요거는 맞죠? 라고 부가의문문인데 자, battery라고 얘기했고요. Is going to be solar powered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 건전지가 태양광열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물어본 거였는데 그러면 아까 앞에 있는 것처럼 인지 아닌지 물어보면은 맞다 아니다 라고 대답해주면 좋았을 것을 그렇지 않게 지금 우회적인 대답이 나와서 이 문제가 좀 까다로웠는데요. 자, 여기서도 한번 확인해 보면은 yes라고 얘기했는데 I would love a glass of water 하면은 갑자기 물 한 잔 원합니다 라는 해석은 오답이었고 하나 더 문제 속인 단어가 이렇게 반복돼도 우리 아까 말씀드렸던 소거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B번에서는 $140 per year 하면 1년에 140달러라고 얘기한 거 얼마예요? 라는 질문에 가능할 거고요. 자, 여기서는 우회적으로 대답했습니다. 지금 we are still in the planning stages라고 하면 아직 계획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 아니다 라는 말을 하지 않고 아직 계획 단계에 있어서 잘 모른다 라는 의미로 우회적으로 대답했던 거가 정답이었던 문제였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next one 우리 26번 문제 요거 질문 들려드릴게요. 또 풀어보세요. 갑니다.
Number 26.
Should I deliver these pizzas or will you?
A.
No thanks, I'm not hungry.
B.
$10 for two.
C.
They're being picked up.
오케이. 자, 요거 질문은 어렵지 않았던 것 같은데, 자, 질문이요. Should I deliver these pizzas? 라고 했는데, 내가 이 피자를 배달을 할까요? 아니면 will you? 그러면 여기서는 정확하게 선택사항이었는데 내가 할까 너가 할래? 라는 거를 우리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정확하게 C번에 내가 한다, 너가 한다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주지 않았고요. They, 그 피자가 are being picked up 하면은 픽업을 옵니다. 누가 가지러 온다 라는 얘기였어요. 그 얘기는 나도 갈 필요가 없고 너도 갈 필요가 없는 누군가가 지금 이 피자를 가지러 옵니다 라는 거를 우회적으로 대답했던 게 정답인데요. 순간 이제 여러분들이 should 하고 뭐 피자 이런 말을 딱 듣는 순간 피자 드시겠어요? 괜찮습니다. 하고선 어떤 제안을 거절하고 저 별로 배 안 고프거든요. 순간 착각해서 A번 같은 함정에 빠지면 안 되는 거였고 그 다음에 요거는 $10 for two, 두 명의 우리 10달러입니다. 라고 얘기했던 건 해석상 오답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선택사항이 배송, Deliver 이 선택사항이 아니었다라는 거, 내가 할까 너가 할까라는 요 선택사항에서 제3의 인물이 한다, 한다, 배송한다가 아니라 가지러 온다. 우회적으로 대답했던 거가 해석상도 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우리 케이스들, 지금 우회적으로 대답하는 케이스들을 제가 지금 세 문제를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파트 2 항상 이제 질문에 대해서 명확한 답만 나올 걸 대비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우회적인 답변들도 생각을 해주시면 고득점 달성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파트 3를 볼 건데요. 자, 파트 3, 56, 57, 58 요 세 문제인데 듣기 들려드릴게요. 한번 쓱 먼저 분석을 해보시면 좋겠고 듣기 들려드릴게요. 갑니다.
Questions 56 through 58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Hello, you've reached tech support.
I'm calling from Reuben Restaurant Equipment. I recently purchased your software to keep track of my warehouse inventory, and I have a question about setting alerts.
Sure, how can I help?
Well, we've been getting an alert whenever the inventory for our deep fryers drops below 10, but we usually don't stock many of those because restaurants don't often need to replace them. So, can I lower the alert level for just those items?
Yes. In the system, if you click on that product, you'll see a link that says Set Custom Alert, and you can set it to any number from there.
I see it. Thanks for your help.
네, 이렇게 세 문제였는데요. 사실 제가 이 문제를 준비했던 거는 요 56, 57, 58 듣기가 나오기 전에는 사실 문제만 보면은 사실 무난했거든요. 자, 근데 요 문제 56번과 57번 때문에 제가 요 문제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56번부터 제가 설명을 드려보면요. 자, where is the woman calling from? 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여자가 지금 어디로부터 전화를 걸고 있는지를 물어봤는데 처음에 남자가 나는 tech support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여기서 문제를 풀면 안 되겠죠. 자, 여자가 얘기했어요. I'm calling 이라고 얘기하고 restaurant equipment라는 단어가 나와주었는데 그래서 아, restaurant equipment를 용품점에서 정답 C. 여기까지는 무난했거든요. 자, 근데 여기 57번에서는요. 지금 소프트웨어에 관한 질문이 나와줬는데 앞에서 이제 우리 56번 문제 정답을 확인하자마자 바로 무슨 단어가 57번의 소프트웨어를 듣기 위해서 바로 들려줍니다. 자, 요러한 문제 우리 하나 풀고 이제 여유롭게 다음 문제를 보려고 했는데 바로 나오는 경우가 놓치기 십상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키워드 중심으로 좀 잘 봐두면 안 놓칠 수가 있는데 소프트웨어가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inventory라고 나와줬어요. 그래서 keep track 한다라는 말 계속 추적한다라는 거를 이제 뭔가 운영한다라는 말로 있었던 거고 결국은 inventory 재고 가지고 정답 A 주었던 문제예요. 그래서 혹시 57번 문제를 놓치신 분들은 아, 시험 문제가 한꺼번에 한 대화자에서 빵빵 나올 것도 대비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 그런 다음에 이제 여유롭게 58번 남자가 이제 help이라고 얘기했는데 남자가 어떤 걸 도와주냐면요. 지금 can I 하고 뭔가를 부탁을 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제안 요청을 했고 그 다음에 set custom alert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set이라는 말을 해주었습니다. 세팅에 관련돼서 도와주고 있는 상황으로 정답 B. 58번 문제는 어렵지 않았던 문제였어요. 되셨죠? 오케이. 그 다음에 next one. 65, 66, 67. 여기 세 문제에서는 오, 67번 여기 그래픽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요거 듣기 들려드릴게요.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Questions 65 through 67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and table.
I've been on vacation, so I missed our department's meeting. Can you give me an update?
Well, all our public programs and community events are on schedule.
Great. How about the Janus Park project? We're still planning on planting trees best suited for residential areas, right?
That's right. I'm working on the public education part now. There'll be a children's poster competition next month, which the city mayor will judge.
Interesting. Is there a prize?
The winner will get a ribbon. But all participants will get a seedling to plant at home. We'll be giving away the tallest of these four varieties, since it was the most popular in a survey of our residents.
네, 이렇게 세 문제 들어봤는데요. 자, 요거 저도 듣기가 나오기 전에 이렇게 중요한 것들은 표시해 두었고요. 자, 65번부터 한번 보면은 화자들이 어디에서 일하는지를 물어봤는데 보통 이제 우리 파트 3에서는요. 자, 우리 어디서 일합니다. 이런 표현보다는 이렇게 듣기에서 들려주기보다는 관련된 단어들을 많이 들려줘서 정답으로 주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남자가 I've been on vacation, 나 휴가 갔었어 라는 말을 했고 그 다음에 아, 미팅을 그래서 놓쳤는데 나한테 좀 새로운 정보를 알려주시겠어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만 여자가 우리의 public programs and community events 라는 단어들을 언급을 해주었는데 자, public programs 하면은 우리 그쵸, 공익 프로그램과 community events 하면은 그쵸, 우리 지역사회 이벤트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이 화자들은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긴 조경회사도 아니었고 가게도 아니었고 그 다음에 lumber라고 하면은 우리 목재 여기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단어를 가지고는 government를 답으로 가주셨어야 되는 거, 요 public이라는 단어와 community 요 두 단어를 가지고 government office에서 일하는구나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66번에서는 next month랑 같이 들려주는 거 확인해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next month라고 딱 같이 들려주었던 거가 poster는 그대로 들려주었고 요거는 자주 paraphrasing 되는 단어니까 확인해 두시면은 contest라는 단어를 competition, 똑같은 대회라는 단어로 competition and contest 서로 paraphrasing 잘 되니까 꼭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선 demonstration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시연하다라는 단어인데 요거는 주로 어떤 식으로 paraphrasing 많이 하냐면 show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한테 how 어떻게 하는지 이러한 표현 나오면은 또 paraphrasing에서 정답으로 확인할 수 있는 단어이니까 같이 알아두시고 여기서는 competition, contest, poster 그대로 들려준 걸로 정답 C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67번을 한번 보면요. 자, 67번은 요거 우리 그래픽에서 항상 잊지 말아 주셔야 되는 거는 given away 듣기에서 우리 어떤 거를 더 키포인트로 잡고 들어야 되는지를 확인해 주시면은 what kind of seedlings라는 거는 이제 정답에 해당하는 거니까 given away를 키워드로 잡고 그래픽에서는 특히나 이쪽 부분을 확인을 해 주셨어야 돼요. 그러면 듣기에서 정확하게 우리 giving away를 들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9, 7, 6, 4.5 이런 걸 들려줄 줄 알았는데 그 표현을 안 들려줬네요. 자, 어떻게 들려줬냐면은 the tallest라고 얘기했습니다. 네 개 중에서 가장 여기에 높이가 나와 있으니까 가장 높은 거라고 얘기해서 아, 가장 높은 건 9m이니까 정답은 A. 이렇게 확인하셨어야 돼요. 그래서 알아두실 거는 아, 그래픽에 있는 거를 그대로 들려주지 않고 이렇게도 표현하는구나. 그러면 반대로 가장 낮은 거 얘기할 때는 the smallest라고 얘기할 거고요. 그래서 이러한 표현들로도 paraphrasing 되는 거 그래픽에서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오케이. 그러면 이어서 파트 4 또 세 문제 한번 볼 건데요. 여기 세 문제 딱 분석해 두시고 듣기 들려드릴게요. 풀어보세요.
Questions 80 through 82 refer to the following advertisement.
Are you a certified commercial truck driver? Hoffman Oversized Haulers is currently looking for experienced truck drivers to join our team. As our name suggests, we transport oversized cargo throughout the region. With Hoffman, drivers enjoy flexible scheduling. In fact, we're the only company in the region that allows employees to determine their own work hours. If you don't have experience working with oversized loads, training is available. Please check out our website to learn more about our open positions. We can't wait to work with you.
오케이. 요거 우리 광고였는데요. 자, 우리 듣기 나오기 전에 이미 문제를 분석하면서 아, 얘는 우리 광고가 나오겠다라는 거 미리 예상해 볼 수 있었는데 자, 우리 80, 81, 82에서 또 80번 문제부터 바로 확인해 보면요. 지금 광고의 목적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자, 근데 첫 문장에서 정확하게 질문으로 던졌어요.
자, 우리 듣기에서 광고에 우리 첫 문장 의문문을 딱 던지잖아요. 그럼 관심을 끌기 위해서 주로 얘기를 하는 거라 여기에서 가끔 함정에 빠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 말고요. 처음에 딱 관심 끌고 그 다음에 나온 부분에서 주제를 확인하시는 게 확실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도요, looking for라고 얘기하면서 truck drivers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truck drivers를 광고, 채용 광고였던 거네요. 그래서 여기서 알고 있으면 되는 거가 아, recruit, 모집하고 있구나라는 걸로 정답 D 확인하시면 되겠고 지금 어떤 새로운 서비스를 소개하거나 아니면은 우리 어떤 다가오는 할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앞전에서 우리 했던 거 contest, competition 이런 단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looking for 하고서 어떤 직업 얘기가 나와주면은 recruit란 단어로 paraphrase 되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81번. 자, 이 문제에서는요. 경쟁 회사와 우리 회사가 지금 다른 점. 자, 그러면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쉽게 flexible schedules. 아까 우리 듣기에선 schedule이라는 영국 호주 발음도 알아두셔야 되는데 자, 여기서 분명히 우리 시간 표현들이 나와서 그냥 정답 C 맞췄다면은 이번에는 운이 좋았습니다. 자, 이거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어요. 있잖아요. It is dependable, 신뢰 있고요. 그 다음에 produces innovative 이런 거 다 언급될 수도 있는데 그 중에서 다른 점은 뭡니다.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different라는 단어가 나오면은 딴 데는 없고 오직 only 우리 회사에만 있어요. 요 단어가 딱 들려주고 나서 들려주는 보기를 정답으로 확인해 주시는 게 확실합니다. 그래서 이 different라는 단어가 오직 들려주고 나서 flexible schedules라는 거가 답이었던 거는 여기에 own work hours, 나만의 우리 업무 시간이라는 말로 유연한 우리 일정 가지고 정답 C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different하고 only하고 매칭시켜서 꼭 알아두셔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우리 82번은 encourage라는 문제가 나왔는데 자, encourage는 우리 권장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 누군가한테 뭔가 제안하고 권장하고 그래서 듣기에서 항상 요 표현 제안 요청합니다. Please가 들려주고 그 다음에 들려줬던 거가 learn more about 쭉 얘기가 나와주는데 그 쭉 얘기가 information이었고 get more 가지고 정답 D. 이 문제는 어렵지 않았던 문제였습니다. 되셨죠? 그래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세트인데요. 92, 93, 94. 여기 한번 또 잘 풀어보세요. 갑니다.
Questions 92 through 94 refer to the following podcast.
Thanks for listening to this episode of Fabulous Foods. Every week we discuss a different vegetable and ways to cook with it to maximize flavor. Now, before we get started, I'm excited to announce that I've been collaborating with Cartwell Kitchen Supplies to develop a new line of cookware. It'll be released in November, but it's available for pre-order right now. Keep in mind, this product line will not be available for long.
Okay, let's move on to our program. With us today is renowned chef Rebecca Murray to talk about this week's vegetable, eggplant. Rebecca recently launched a vegetarian restaurant in New York that is getting rave reviews so far.
오케이. 이렇게 이제 세 문제를 들려드렸는데요. 사실 92, 3, 4는 보기만 보더라도 되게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듣기가 나오기 전에 미리미리 중요한 단어들을 포인트를 잡아놓지 않으면 들으면서 많이 전체적으로 까다로울 수 있었던 문제였는데요. 저는 일단 듣기가 나오기 전에 중요 포인트 되는 단어들을 미리 확인을 해두었고, 자, 92번을 먼저 한번 확인해 보면은 이 듣기 팟캐스트의 우리 목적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주제를 물어보는 거였는데요. 자, 여기 보면은 레스토랑도 있고 cooking도 있고 전부 관련지어 있는 단어들은 다 들어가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사실 여러분들이 처음에 food만 듣고서는 A, B, C, D 어떤 건지 전혀 감을 못 잡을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얘기를 나눠봅시다. Different vegetables라고 얘기를 정확하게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 different vegetables라는 단어가 우리 재료, ingredients를 언급한 거기 때문에 서로 다른 우리 vegetable, 야채 채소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봅시다 라는 말로 정답 D 확인하시는 거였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nutrition 영양인 거고 여기는 장비 얘기였던 거고 레스토랑의 산업 분야 얘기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어들이 마구마구 중복될 때는 오히려 정확하게 이렇게 매칭되는 단어 확인해 주시는 거가 중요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 93번 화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문제인데 this product line will not be available for long 이라고 얘기한 의도. 자, 우리 화자 의도 파악 문제는요, 전체적인 맥락을 확인하기보다는 이 말을 왜 했는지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이 따옴표 앞뒷 문장에서 주로 그 정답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자, 여기서는 이 화자 의도 파악 문제는 오히려 앞에 92번 문제보다는 조금은 무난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가 뭐 it will be released, 그 다음에 pre-order 선주문 얘기가 나와주고 그 다음에 따옴표 얘기가 나와줬어요. 자, 그럼 이 따옴표를 얘기한 의도는 어떤 주문 때문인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정확하게 place an order, 주문하다 때문에 이 말을 했구나 하고 그대로 정답 A 확인하시면 되는 거였고 뭐 shortage라든지 가격 얘기라든지 어떤 결정사항 얘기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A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우리 93번이 있었고 그 다음에 뭔가 release라는 말이 있었는데 여기서 갑자기 여러분들이 94번에 뭔가 출시된다. 그거 가지고 뭔가를 풀려고 시험 문제 순서대로 항상 푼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따옴표가 끝났고 이제 94번 봐주시는 건데, 자, 여기서 레베카 머레이 이 단어, 레베카 머레이 요것만 듣고 문제 혹시 푸셨다면은 이번에도 운이 <laughs> 좋았습니다. 자, 이분이 레베카 머레이라고 한 다음에 최근에 무엇을 했는지, 그럼 과거에 뭐 했는지, 앞으로 뭐 할 건지, 최근에 뭐 했는지 따라서 답이 달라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recently가 중요했던 거라서 이 recently와 함께 같이 들려준 보기를 정답으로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 자, 여기서 launched 출시했습니다. 그 다음에 오, 레스토랑을 출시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예, launch 가지고 그대로 B 이렇게 가면 함정에 폭 빠지시는 거고, 여기는 우리 레스토랑을 launch했다는 거는 오픈, 개점했다라는 말로 정답 C까지 확인해 주시면 되는 문제였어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보기가 길다고 당황하지 말고 집중해서 중요한 포인트들을 잡아두시면은 오히려 정답들은 쉽게 확인할 수 있었던 고난도 문제이긴 했습니다. 되셨나요? 오케이. 그래서 오늘 요 테스트 2에서 또 파트별로 제가 포인트 되는 문제들 찝어드렸는데요. 정확하게 한번 다시 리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까지 강남 YBM 원탑토익 에이프릴 김이었습니다.